안녕하세요, 플로리입니다. 오늘은 화훼장식기능사 7가지 꽃꽂이 중 부채형 꽃꽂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훼장식기능사 실기시험에서 다루는 모든 작품을 영상으로 올릴 예정이니 시험 보시는 분들 구독 꼭 눌러주시고 영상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부채형 꽃꽂이는 일방형 디자인이고 방사 형태의 꽃꽂이입니다. 일방형 디자인은 한쪽 면에서만 감상하는 단면 디자인이고 비교적 소량의 꽃으로 화려하고 풍성한 느낌을 표현합니다. 재료는 2019년 4회 화훼장식기능사 시험 재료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금사철 5대, 편백 3대, 장미 10대, 나리 5대, 스프레이 카네이션 10대, 소국 10대입니다. 제일 먼저 은사철로 형태를 잡아줍니다. 높이의 꽃이 1이라고 하면 양옆 받침의 꽃은 높이의 3분의 2의 길이로 재단해줍니다. 앞 받침의 꽃은 높이의 3분의 1의 길이로 재단해줍니다. 높이와 옆 받침의 은사철이 부채 모양으로 연결되도록 재단에 꽂아줍니다. 꽃꽂이에서 중요한 건 꽃의 줄기는 사선 처리에 재단하여야 하며 폼에 꽂을 때 2, 3cm 깊게 꽂으셔야 합니다. 폼에서 꽃들이 고정이 잘 되어 있지 않으면 감점되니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가장 중요한 포컬 포인트의 꽃을 꽂아줍니다. 가장 크고 화려한 나리로 focal point로 만들어줍니다. Focal point의 꽃은 일방형 디자인에선 가장 중심이 되는 꽃이며 우리 얼굴에서 코가 중심에 살짝 아래쪽에 있는 것처럼 focal point의 꽃도 정중앙이 아니라 살짝 아래쪽에 꽂아주셔야 합니다. Focal point의 꽃은 무게중심을 잡아주면서 옆에서 볼 때 가장 튀어나온 꽃이기도 합니다. 포컬 삼총사인 focal point의 꽃, 깊이감의 꽃, 받침의 꽃을 꽂아주고 남아있는 덜 핀 나리로 부채 형태에 맞게 꽂아줍니다.
다음은 덩어리의 꽃 매스 플라워인 장미로 viewpoint를 만들어줍니다. 덩어리의 꽃이기 때문에 은사철보다는 짧게 부채 모양으로 고루고루 꽂아주시면 되시는데요. 줄기를 꽂을 때는 방사 형태 꼭 기억하시면서 줄기 배열 꼭 확인해주세요. 화훼장식기능사는 형태감이 분명해야 하고 특히 부채 형태는 좌우 대칭형 디자인이기 때문에 좌우 규칙적으로 모양을 잡으신다고 생각하시면서 꽂으시면 훨씬 쉬우실 거예요. 나리와 장미로 viewpoint를 잡았으면 이제 채워야겠죠. 형태를 잡을 때 썼던 은사철로 먼저 어느 정도 부피감 있게 채워줄 거예요. 채우실 때 줄기 배열 꼭 잊으시면 안 돼요. 은사철로 폼이 어느 정도 보이지 않게 채웠으면 필러 플라워인 속옷과 스프레이 카네이션으로 채워줍니다. 필러 플라워는 한 줄기에 너무 많은 꽃이 있는 상태에서 꽂으시면 굉장히 지저분해집니다. 그래서 한 줄기에 조금 큰 꽃은 2개에서 3개, 작은 꽃은 4, 5개 정도 손질하신 다음에 채워주셔야 합니다. 제가 꽃을 꽂을 때 꽃이 채워지는 느낌과 무게감을 생각하시면서 영상을 보시길 바랍니다. 편백도 시험 재료에 있기 때문에 꼭 써주셔야 하고요. 면 느낌이 강한 소재이기 때문에 잘 다듬어서 꽂아주셔야 합니다. 자, 뒷면도 폼 꼭 가려주셔야 되겠죠? 이걸 30분 안에 만들어야 하니 연습 많이 하셔야 합니다.
부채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일방형 디자인은 사방형 디자인보다 어렵습니다. 그래도 일방형 디자인 중에서는 부채형이 가장 쉬운 편이라 부채형부터 연습 많이 하시고 그 다음 꽃꽂이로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일방형 디자인 꼭 기억하실 부분은 방사형 줄기 배열, 포컬 삼총사 꼭 잊지 마시길 바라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